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아삭하면서 알싸한 맛이 매력적인 마늘쫑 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
마늘쫑? 그거 매운 거 아니야?
맞아. 하지만 반찬집 사장님한테 전수받은 레시피로 맛있게 만들어줄게.
반찬집 사장님 레시피는 무조건 맛있지. 기대되는데.
마늘쫑은 깨끗이 씻어준 다음 끝쪽 대부분은 잘라서 버리고 먹기 좋게 3cm 크기로 잘라줘.
대는 왜 버리는 거야?
마늘쫑은 아삭한 게 매력인데 저 부분은 퍼석하고 질겨서 안 먹는단다. 냄비에 물 400ml 넣고 끓인 다음 마늘쫑 넣고 소금 한 스푼 넣고 20초 정도 데쳐주자.
20초면 충분한 거야?
너무 덜 익히면 마늘쫑이 많이 매워져. 그러면 나중에 속이 쓰릴 수도 있는데 또 너무 익히게 되면 마늘쫑 볶음 특유의 아삭한 식감이 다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딱 20초만 해주는 거야.
아, 꿀팁이다. 진짜 타이밍 잘 보고 익혀야겠다.
팬에 기름 3스푼 두르고 고추장 2스푼, 고춧가루 1스푼, 물엿 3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넣고 잘 볶아줘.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해.
이제 불 끄고 데친 마늘쫑 넣고 마저 잘 섞어주자. 여기에 통깨까지 뿌리면 마늘쫑 볶음 완성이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엄청 빨리 끝난 거 같은데?
날 얼른 먹어봐. 어때?
매콤하고 달달한 게 계속 땡기는 맛이야. 갓 지은 밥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짜파게티랑 먹어도 맛있겠다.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매콤하지만 자꾸만 땡기는 어묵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어묵볶음? 좋아. 매콤하면 밥 반찬으로 딱 좋겠다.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먼저 양파는 반 개만 필요하니까 양파 한 개를 반으로 썰어서 가늘게 썰어줘. 대파도 반 개 정도 잘게 썰어주자. 청양고추도 어슷 썰어서 준비해줘.
고추 써는데 매운 향이 확 올라와.
어묵은 3장 정도 길게 썰어줄게.
어묵 좋아. 많이 넣어줘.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줄게. 그릇에 물 50ml, 진간장 1스푼, 맛술 1스푼, 굴소스 1스푼 넣고 잘 섞어주자. 프라이팬에 식용유 3스푼 넣고 고춧가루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썰어둔 대파, 청양고추 먼저 넣어줘.
불은 왜 안 켜?
그게 포인트야. 불을 켜기 전에 재료들을 먼저 한번 버무려줘야 돼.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불을 켜게 되면 고추기름이 생기면서 어묵이 코팅돼 더 맛있어진단다. 이제 잘라둔 어묵 3장 넣고 양파 반 개 넣고 마저 버무려줄게. 잘 버무려졌으면 약불로 20분간 골고루 볶아주자. 양파가 투명해지면 방금 만들어둔 양념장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자. 홍고추도 같이 넣어줄게. 마저 잘 볶아주면서 양념이 졸아들면 물엿 한 스푼 반 넣고 마저 볶아주면 돼.
물엿 말고 올리고당 넣어도 돼?
올리고당보다는 물엿을 넣어야 감칠맛이 더 나고 윤기도 흐르는데 이건 기사식당 어묵볶음의 특급 레시피란다. 이제 불 끄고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섞어줘. 통깨랑 후춧가루도 뿌려주면 매콤한 어묵볶음 완성이야. 날 얼른 먹어봐. 어때?
오, 매콤하다. 확실히 평소에 먹던 어묵볶음보다 더 빨간 느낌인데 맛있게 매워서 매운 걸 못 먹어도 한 번쯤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냉장고에 오래 있어도 먹을 때마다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난 멸치 싫은데 다른 거 먹으면 안 돼?
그래도 만들어두면 맛있어서 많이 먹을걸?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먼저 마른 팬에 멸치 300g 넣어주고 계속 볶아줘.
얼마나 볶아야 돼?
7분만 해줘. 이렇게 해야 멸치가 바삭해진단다.
응, 나도 바삭한 거 좋아.
7분 정도 볶았으면 빈 접시에 잠깐 멸치 옮겨 담고 키친타올로 마른 팬 닦아줘.
팬은 왜 닦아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멸치 비린내를 줄일 수 있어. 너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잘 닦은 팬에 식용유 3큰술 넣고 볶아둔 멸치 넣고 설탕도 한 스푼 넣고 볶아줘.
아빠, 난 매운 게 좋은데 매콤하게 만들어줘.
그래, 그럼 청양고추도 넣어줄게. 어때? 매콤하겠지?
좋아, 맛있겠다.
잘 볶다가 마요네즈 한 스푼 넣어줄게. 코팅하듯이 볶아줘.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왜 넣는 거야?
마요네즈 넣고 코팅하듯이 볶아주면 냉장고에 두고 오래 먹을 수 있어. 어때?
완전 꿀팁이다. 멸치볶음에 마요네즈.
올리고당 2스푼 넣고 볶은 다음 식감을 위해 견과류도 약간 넣어주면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깨도 뿌려줄게.
맛있다. 멸치볶음이 하나도 안 비려서 좋아. 이렇게 먹으면 완전 밥도둑이겠는데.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더워지는 날씨에 어울리는 오이달래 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
오이달래 무침? 나 이제 달래 잘 먹어. 기대된다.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먼저 오이 껍질은 필러로 깎아주고 달래는 뿌리 부분에 흙이 많으니 깨끗하게 정리해줘. 그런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헹궈주고 오이를 반으로 갈라주자. 티스푼으로 오이의 씨를 제거해주고 먹기 좋게 잘라주면 돼.
오이씨는 왜 빼는 거야?
오이 씨를 빼면 물도 덜 생기고 식감이 좋아진단다.
그렇구나.
달래는 칼등으로 뿌리 부분을 눌러 썰어주고 대파도 먹기 좋게 썰어주자.
등으로 왜 눌러주는 거야?
이렇게 해주면 달래의 향이 더 살아난단다. 볼에 썰어둔 오이 넣고 소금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올리고당 2스푼 넣고 30분간 절여주자.
이렇게 하면 조금 달아지는 거 아니야?
괜찮아. 오이의 수분을 더 빼줘서 나중에 아삭해진단다. 절여두었던 물은 버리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한 번 더 제거해주자. 큰 볼에 절인 오이를 넣고 고춧가루 2스푼 넣고 버무려줘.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야 남은 수분도 잡아주고 빨갛게 물들어서 먹음직스러워 보인단다. 다진 마늘 반 스푼 넣고 간장 2스푼, 식초 2스푼, 마지막으로 달래랑 다진 파 넣고 통깨 뿌려주면 초간단 오이달래 무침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절일 때 설탕이랑 올리고당을 많이 넣어서 달달할 줄 알았는데 단맛은 거의 없고 매콤새콤한 맛만 남아있어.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칼로리가 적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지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가지볶음? 난 가지는 식감 때문에 싫은데.
너도 아마 나이가 들면 좋아하게 될걸?
에이, 설마.
오늘은 양념부터 만들자. 그릇에 간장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소금 3꼬집 넣고 섞어주면 양념은 완성이야.
오, 금방 끝났다.
가지는 꼭지 부분 제거하고 반으로 썰어줘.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면 돼. 양파 반 개, 대파 적당량, 청양고추 하나도 어슷썰기로 썰어줘. 후라이팬에 식용유 2스푼 정도 넣고 들기름도 한 스푼 넣어줘. 양파랑 대파 먼저 넣고 볶아서 향부터 내줄게.
향 나쁘지 않은데? 얼마나 볶아줘야 돼?
양파가 투명해지면 가지 넣어주면 돼. 소금도 3꼬집 정도 추가로 넣고 볶아주렴.
이렇게는 얼마나 볶아야 돼?
볶으면서 가지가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질 거야. 가지가 부드러워지게 되면 만들어둔 양념장 넣고 청양고추 넣고 센 불에 빠르게 볶아주면 돼.
양념장이 들어가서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난다.
이제 불 끄고 취향에 맞춰 참기름도 추가해주면 가지볶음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양념장에 묻혀서 약간 매콤하니 먹을만 하네. 따뜻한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렇게 좋아하게 되는 거야.
아직 좋다는 말은 안 했어. 볶아 먹는 거 말고 튀겨서 먹는 것도 궁금하다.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식탁에 빠질 수 없는 국민 반찬 애호박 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호박은 지금이 딱 맛있을 때라고 들었어.
맞아, 오늘은 평소랑 다르게 새우젓 없이 감칠맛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야.
좋아, 맛있게 해줘.
호박은 꼭지 부분을 잘라낸 다음 반달 썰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고 양파랑 청양고추도 먹기 좋게 채 썰어줘. 볼에 호박이랑 소금 반 스푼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10분 정도 절여주자.
아빠 볶을 건데 왜 절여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호박의 간도 배이고 볶을 때 덜 부서져서 좋단다.
와, 꿀팁이네.
팬에 오일 2스푼 둘러주고 다진 마늘 1스푼 넣은 다음 볶아주자. 마늘이 지글지글 거리고 향이 올라오면 양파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줘. 절인 호박은 따로 헹구지 말고 그대로 팬에 넣고 불은 약불로 해준 뒤 물 1스푼, 맛술 1스푼 넣고 볶아주면 된단다. 호박이 말캉해지면 중불로 올려서 수분을 날려주듯 볶아주자. 여기에 액젓 반 스푼 넣어주면 감칠맛이 나서 좋아. 청양고추 넣고 참기름 반 스푼, 통깨 뿌려주면 애호박볶음 완성이란다.
이게 끝이야? 너무 간단하다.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살캉살캉 씹는 식감이 너무 좋고 은은하게 단맛도 나는 게 너무 맛있다. 새우젓 넣어서 하는 것도 맛있었는데 이렇게 만드는 것도 깔끔해서 맛있어.
냉장고에 차갑게 해서 먹으면 더욱 맛있단다.
비빔밥 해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노폐물과 독소 제거에 탁월한 노각으로 노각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
노각이면 늙은 오이네. 그냥 오이만 많이 먹어봤는데.
노각무침도 오독오독하니 맛있을 거야. 껍질은 필러로 제거하고 노각 양끝에서는 쓴맛이 나니까 양끝으로 넉넉하게 5cm 정도는 잘라서 버려주면 돼. 심한 판에서 반달썰기로 썰어줘.
오, 신기하게 생겼네. 오이랑 비슷하게 생겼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 완전 다르다.
0.5cm 정도 두께로 썰어서 소금 2스푼, 설탕 4스푼 넣어주고 잘 버무려서 20분 정도 절여주자. 절여진 노각은 먹기 편하게 반으로 썰어주고 물에 깨끗하게 헹궈서 면보로 물기 제거해주자.
물기는 왜 제거하는 거야?
이렇게 해주면 오래 먹을 수 있기도 하지만 노각의 오독한 식감을 더 잘 느낄 수 있어. 그릇에 노각 담고 고춧가루 4스푼 넣고 먼저 버무려줘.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수분기를 먼저 잡아주는 거야. 다진 마늘 2스푼, 식초 2스푼, 설탕 2스푼, 액젓 3스푼 넣고 마저 잘 버무려줘. 이렇게 마저 잘 버무려주면 노각무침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이런 식감이구나. 오독오독하게 씹히는 게 식감이 좋네. 양념도 맛있어서 그냥 흰쌀밥에 반찬으로 먹어도 좋아. 계란 후라이까지 추가해서 노각이랑 비벼 먹어도 맛있다.
소면으로 비빔국수를 만들어 먹어도 좋아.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입맛도 돋우고 좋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